악기점에 가가지고 내 악기를 주고 돈을 더 주고 그 마크 세븐을 샀어요. 그런데 이게 저녁에는 분명히 좋은데 낮에 녹음을 해보니까 이게 소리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악기에 대해서는 제가 그 많은 실수를 했어요. 그게 너무 지금 생각하면 어이없고 그런 것도 많이 겪었어요. 몰라가지고. 그 누가 가르쳐 주신 분은 없고, 그 낮에는 스타디오에서 어, 세션을 하고 저녁에는 나이트클럽에서 음악을 하는 시절이었는데, 그 우리 그러니까 스타디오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이제 나이 드신 분에서 젊은 사람들로 이렇게 바뀌는 그런 사정이 왔어요. 왜 그러냐면은 음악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락으로 이렇게 고고로 이렇게 음악이 바뀌면서 드럼도 파워풀하게 크게 치는 이런 드럼이 옛날에는 스윙식으로 살살살살 치는 드럼이 했었는데 그게 바뀌게 되는 거예요, 음악이. 그래서 연주가가 다 바뀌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젊은 연주가들이 하다 보니까 젊은 연주가들이 그 팀이 돼가지고 나이트클럽을 하게 된 거예요, 밴드를요. 그래서 무겐이란 퍼시픽 호텔이라는 데가 있어요. 거기 지하에 무겐이란 나이트클럽인데, 예, 그때 사장님은 박노식 씨, 영화배우 박, 박노식 씨가 그 사장하시는 분이에요. 그때 그 우리가 속했던 팀은 레코딩, 레코딩스라고 하는 그 팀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 들어갔어요. 들어갔는데 거기서 물론 고급클럽이니까 음악이 막 굉장히 커요. 고급클럽은 크게 해요. 막 드럼도 굉장히 크게 하고 기타도 막 이빠이 올리고 하고 다 큰데 색소폰은 소리가 작잖아요. 마이크를 대고 부르니까 저 객석에서는 크게 들릴지 모르지만 스테이지에서 연주하는 나는 항상 소리가 너무 작은 거예요. 내 소리 내가 잘 안 들리는 거예요. 그런데 그 김정수라고 하는 친구 있어요. 아세요? 가수 김정수. 김정수가 그 리더로 있는 팀인데 그 팀이 우리 저쪽 팀인데 그 팀에 있는 색소폰 치는 친구가 색소폰을 새 것을 번쩍번쩍한 것을 있더라고요. 그, 야, 색소폰 한번 불어보자. 그랬더니 예, 그래. 그래서 그 딱 불었더니 이것은 볼륨이 큰 거예요. 뭐냐면은 마크 세븐이라고 하는 새로운 모델을 셀마사에서 만든 거예요. 근데 이게 확실히 볼륨이 커요. 내 악기보다. 그래서 악기점에 가가지고 내 악기를 주고 돈을 더 주고 그 마크 세븐을 샀어요. 그런데 이게 저녁에는 분명히 좋은데 낮에 녹음을 해보니까 이게 소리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. 볼륨은 큰데 소리가 똘똘 뭉치고 아름답고 예릿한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. 이게 아무리 불면 나겠지, 불면 나겠지, 아무리 불어도 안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조금 있으니까 그때 슈퍼액션 팔십이라고 이게 칠십팔 년도 정도에서 또 모델 체인지를 해가지고 슈퍼 액션이라고 하는 악기가 또 셀마사에서 나왔어요. 그래서 그 악기로 또 바꿨어요. 돈을 주고. 그 악기는 마크 식스하고 마크 세븐하고 그 중간 소리가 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악기로 바꿔가지고 그 악기를 쓸 때 그 나훈아의 무시로를 그 악기로 부른 거예요. 그래서 마크 식스로 부른 게 아니라 막 그 마크 세븐도 아니고 액션 원으로 부른 거예요. 그래서, 그래서 악기를 바꿨죠. 이 액션 원을 그게 조금 불면은 마크 식스 같은 이런 소리가 나겠지. 아무리 불어도 그게 안 나는 거예요. 이 년, 삼 년을 불어도. 그래서 다시 돈을 더 주고 옛날 악기 마크 식스를 사게 된 거예요. 이게, 이게 지금 아이러니한 것은 악기가 새로 개발되면은 먼저 악기보다 더 좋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거꾸로 더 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빈티지 악기, 옛날 오래된 악기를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. 돈을 더 주고요. 지금 쓰는 악기는 예, 시, 시리얼 넘버 삼만 삼천오백팔십팔 번. 이게 셀마사에는 일 년 번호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 탁 그게 연도수가 다 나와요. 언제 만든 악기인가? 천구백사십육 년 시월에 만든 악기예요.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알토색스가 그거예요. 그래서 이건 고가예요. 굉장히. 요즘 새로 사는 그런 악기보다도 훨씬 더 돈을 많이 주고 옛날 악기를 사는 건데, 이 소리는 왜 좋냐면은 소리가 굉장히 깊어요. 소리가 뜨질 않고 소리가 깔아앉아요. 소리가 깊어요. 그리고 그 어둡고 풍부한 그런 음색을 가졌어요. 그래서 이렇게 느낌이 있고 표현력이 강하고 이렇게 슬프고 이런 것도 잘 표현을 하고, 이게 밝은 쪽에 그건 이게 음악은 밝은 쪽에 그런 거하고 슬픈 쪽에 이런 거하고 어두운 쪽에 이런 거하고 다 표현할 수 있어야지 되잖아요. 요즘 악기는 밝은 쪽에 소리만 나지 옛날식의 슬프고 촥 가라앉고 느낌이 나는 그런 소리를 못 내요. 그래서 돈을 많이 주고 빈티지 악기, 오래된 악기를 사게 된 거예요.